오늘도 고맙습니다. 저는 교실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문태준 시인의 현대시 맨발입니다. 어, 여기 조개의, 이거 조개의 살이 밖으로 나와 있는데요. 어, 맨발처럼 보입니까? 어, 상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죠? 자, 부처의 맨발 수행과 같이 고귀한 가장의 힘든 삶에 대한 시입니다. 사실 저는 문태준 시인의 시를 어, 블로그에 소개하면서 문태준 시인의 후손으로부터 어, 연락을 한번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고마운 말씀에 제가 힘을 얻었는데요. 음, 정말 이런 가슴 따뜻한 시인들의 시를 읽는 것은 저도 행복합니다. 도움되는 국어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구독, 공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자배입니다. 부처의 맨발 수행과 같이 고귀한 가장의 힘든 삶. 어물전 개조개의 맨발에서 발견한 삶의 의미, 문태준 맨발 해설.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그것이 만병통치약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꾸준한 실천만으로도 충분한 것입니다. 화자는 개조개의 부르튼, 부르튼 맨발을 통해 가장의 힘겨운 삶을 떠올립니다. 개조개가 움막 같은 몸속으로 천천히 발을 거두는 긴 시간 동안 맨발이었듯 가장도 움막 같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홀로 삶의 슬픔과 어려움을 맨몸으로 견뎠을 것이 닮았기 때문입니다. 가장의 힘든 하루하루 덕분에 가족들은 배고픔을 잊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의 삶을 지켜주는 가장의 맨발은 부처의 맨발 수행과 다를 것 없습니다. 자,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문태준 가재미가 있습니다. 자, 이해의 배경입니다. 이 작품은 슬프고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에 대한 성찰을 부르튼 맨발을 지니고 살아가는 개조개의 모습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자는 맨발로 살아온 개조개를 사랑을 잃고 슬픔을 견디는 사람, 가난한 가장으로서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거리로 나선, 나선 사람들과 등과 동일시하여 이들의 삶에 대한 연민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동시에 개조개의 느린 움직임을 포착하여 인간의 힘겨운 삶도 이처럼 천천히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물전 개조개 한 마리가 움막 같은 몸 바깥으로 맨발을 내밀어 보이고 있다. 죽은 부처가 슬피 우는 제자를 위해 관 밖으로 잠깐 발을 내밀어 보이듯이 맨발을 내밀어 보이고 있다. 벌과 물속에서 오래 담겨 있어 부르튼 맨발. 내가 조문하듯 그 맨발을 건드리자 개조개는 최초의 궁리인 듯 가장 오래 하는 궁리인 듯 천천히 발을 거두어 갔다. 저 속도로 시간도 길도 흘러왔을 것이다. 누군가를 만나러 가고 또 헤어져서는 저렇게 천천히 돌아왔을 것이다. 늘 맨발이었을 것이다. 사랑을 잃고서는 새가 부리를 가슴에 묻고 밤을 견디듯이 맨발을 가슴에 묻고 슬픔을 견디었으리라. 아 하고 집이 울 때 부르튼 맨발로 양식을 탁발, 탁발하러 거리로 나왔을 것이다. 맨발로 하루 종일 길거리에 나섰다가 가난의 냄새가 벌벌벌벌 풍기는 움막 같은 집으로 돌아오면 아 하고 울던 것들이 배를 채워 저렇게 깜깜하게 울음도 멎었으리라. 한눈에 보기입니다. 시적 대상의 의미입니다. 개조개가 있죠. 개조개가 바로 시적 대상인데요. 부정적 상황에 부닥친 존재입니다. 삶에 대한 성찰의 계기가 된 소재고요. 인간에 대응되는 소재입니다. 이 개조개가 인간을 대신 빗대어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힘들게 사는 사람, 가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맨발은 조개 밖으로 삐져나온 속살을 비유했는데요. 개조개의 고난의 삶을 상징함과 동시에 화자의 고난한 삶을 상징합니다. 이상의 흐름입니다. 맨발은 껍질을 열고 바깥으로, 맨발을 껍질을 열고 바깥으로 내놓은 어, 조개의 속살. 자, 뻘과 물속에 오래 담겨 부르튼 맨발은 죽은 부처의 맨발로 인식하고 있고요. 가족의 생계를 위해 거리로 나선 가정의 맨발과 연결됩니다. 자, 감상하기입니다. 어물전 개조개 한 마리가 움막 같은 몸 바깥으로 맨발을 내밀어 보이고 있다. 어물전 개조개는 어, 시적 대상, 화자의 관찰의 대상이죠. 움막 같은 몸은 뭡니까? 그 개조개 껍질이죠. 어, 그 맨발을 밀어내 보이겠다. 맨발은 개조개의 속살이지 않습니까? 시적 상황인데요. 어물전에서 만난 개조개의 맨발이 이게 가난한 가장의 맨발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죽은 부처가 슬피우는 제자를 위해 관 밖으로 잠깐 발을 내밀어 보이듯이 맨발을 내밀어 보이고 있다. 이 개조개를 부처에 비유하고 있죠. 비유적 표현으로 그 맨발에 부처 같은 고귀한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부처 같은 맨발, 그러니까 직유법이 되겠죠. 어, 펄과 물속에 오래 담겨 있어 부르튼 맨발, 펄과 갯벌이죠. 갯벌과 물속, 사람이 갯벌에서 일하고 물속에 있으면 힘들잖아요. 갯벌과 물속은 가장이 처한 가난과 고단한 삶의 현실을 어, 드러, 어, 나타내고요. 부르튼 맨발, 이것도 마찬가지죠. 가장, 어, 가장의 고단한 삶입니다. 요 행은 뭐 명사형으로 종결됐잖아요. 부르튼 맨발이 뭐 아련하다, 좋다 이런 서술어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명사형 종결로 여운을 줍니다. 어물전 개조개의 맨발을 발견했습니다. 내가 조문하듯 그 맨발을 건드리자 개조개는 조문하다, 남의 어떤 상가에 조문을 하는데 아주 뭐 뭡니까 웃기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 조문하듯은 경건한 마음이다. 그죠? 죽은 사람을 위로하는데 연민, 위로, 예상적 정서, 경건함이 드러납니다. 최초의 궁리인 듯 가장 오래 하는 궁리인 듯 천천히 발을 거두어 갔다. 궁리, 궁리는 생각이잖아요. 이거는 개조개의 느린 움직임을 비유적으로 묘사하고 있죠. 천천히 생각하는 것을 느꼈다. 이 개조개를 보고 천천히 무엇인가 생각하는 것으로 느꼈다. 궁리인 듯 뜻이 있잖아요. 직유법입니다. 발을 천천히 거두어 들이는 개조개고요. 저 속도로 시간도 길도 흘러왔을 것이다. 저 속도는 오랜 기간 동안 천천히 살아왔을 것이다. 이런 뜻이잖아요. 자, 어려움을 살아온 시간입니다. 어렵게 살아온 시간이 흘러왔을 것이다. 인간의 삶과 연결되고 있죠. 자, 을 것이다는 추측성 말투잖아요. 흘러왔다가 아니고 단정적 어조가 아니고 추측적 표현이죠. 추측성 말투로 시적 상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러 가고 또 헤어져서는 저렇게 천천히 돌아왔을 것이다. 이 추측성 어, 말투가 나타나죠. 늘 맨발이었을 것이다. 자, 늘 맨발이었을 것이다. 이 부분은 전부 추측성 말투가 나타납니다. 자, 개조개의 힘겨웠던 삶, 가장이 겪었을 고난의 시간으로 연결됩니다.
사랑을 잃고서는 새가 부리를 가슴에 묻고 밤을 견디듯이, 새가 이제 아마 추우니까 부리를 가슴에 묻고 이렇게 밤을 새우겠죠. 맨발을 가슴에 묻고 슬픔을 견뎠으리라. 자, 새처럼 슬픔을 견뎠다. 이것도 으리라 추측성 말투네요. 자, 이거는 혼자서 긴 인생의 고통을 참았을 것이다. 인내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어, 이거는 고난의 세월을 견딘 맨발의 가장과 또 연결됩니다. 개조개를 통해 고통을 인내한 살, 삶을 연상하고 있습니다. 아 하고 집이 울 때, 아, 영탄법이네요. 아, 가난으로 가족들이 힘들어할 때 집이 운다고 했잖아요. 청각적 이미지고 집이 운다는 것은 또 의인법이라 할 수 있죠. 부르튼 맨발로 양식을 탁발하러 거리로 나왔을 것이다. 탁발은 승려가 불경을 외우며 집집마다 동냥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승려들은 이것도 하나의 수행의 과정으로 보는데요. 그 이 개조개의 모습을 아까 부처님의 비유를 했잖아요. 그래서 탁발과 연결합니다. 네, 이거는 결국 가족의 생계를 위한 가정의 노력과 연결됩니다. 맨발로 하루 종일 길거리에 나섰다가 힘든 삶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형상화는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준다는 거죠. 삶이 힘들다, 삶이 힘들다, 이거는 구체적이지 않잖아요. 하루 종일 맨발로 길거리에 나섰다. 이렇게 하면은 구체적으로 드러나죠. 가난의 냄새가 벌벌벌벌 풍기는 움막 같은 집으로 돌아오면은 벌벌벌벌 음성상징어인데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죠? 자, 음성상징어로 시적 상황을 형상화했다. 여기 보면은 냄새가 어, 벌벌 풍긴다. 시각으로 나타났잖아요. 후각의 시각화. 자, 공감각적 이미지입니다. 움막, 가족들이 기다리는 가난한 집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자, 직유법이고요. 아 하고 울던 것들이, 아 하고 울던 것들은 가족들이죠. 특히 아이들이 되겠죠. 배를 채워. 그 가장의 수고로 아이들이 먹을 것이 생긴 거죠. 저렇게 캄캄하게 웃음도 멎었으리라. 캄캄하게 가장의 노력으로 가족들이 밥을 먹었다. 캄캄하게 울음도 멎었으리라. 이 부분이 캄캄한 울음이잖아요. 배고파 우는 이름, 배고파 우는 울음이다. 이거는 캄캄하게 울음을 캄캄하다고 표현했으니까 시각의, 청각의 시각과 공감각적 표현입니다. 자, 개조개의 삶을 통해 가족의 생계를 위해 노력하는 가장의 모습을 연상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 운문 형식의 운문시입니다. 성격은 성찰적이죠. 깊이 생각한다, 돌아보고 있다, 상징적이고요. 주제는 고단한 삶, 삶을 사는 사람들에 대한 연민, 어물전 개조개의 맨발에서 발견한 삶의 의미입니다. 개조개에 대한 연민과 안타까움, 개조개의 맨발을 통해 떠올린 인간의 삶에 대한 성찰, 뭐 같은 의미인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정리했죠. 특징입니다. 어물전에서 조개를 관찰하면서 깨달은 것을 담아낸 시입니다. 조개의 맨발에서 인간의 삶의 의미를 유추해서 제시했습니다. 유추라는 것은 다른 대상을 같거나 비슷한 다른 것으로 나타내는 거죠. 개조개를 의인화해서 화자의 정서, 연민 등을 드러내고 있고요. 개조개의 맨발과 속도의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맨발에서 힘, 힘들게 산다. 속도는 느릿느릿 오래 오랫동안 계속된다 이런 뜻이죠. 을 것이다, 으스리라와 같은 추측 표현으로 개조개와 인간의 삶을 주관적으로 상상하고 있습니다. 감탄사 알을 활용하여 현실의 어려움과 안타까움을 효과적으로 보여줍니다. 비유적 표현, 감각적 표현, 공감각적 표현, 뭐 시각적, 후각적도 있었죠. 주로 시적 상황을 형상화했습니다. 활동하기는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